지금부터 네이버 취미 분재 밴드에 수록된 자료를 바탕으로 분재 전시에 필요한 좌대와 분갈이 갈퀴를 소개하여 드립니다. 가격은 왼쪽부터 일반 손잡이 사리칼 육만, 죽절 조각 손잡이 십이만, 외갈퀴 이 점 오만, 쌍갈퀴 삼 점 오만, 택비는 사천 원 별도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또는 취미 분재 밴드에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전에 작업한 현애용 분재화대 두 점 올립니다. 일. 가죽나무 원형화대, 상판지름 십오 센티미터, 높이 이십이 센티미터. 이. 회화나무 비문의 사각화대, 상판 가로 세로 십칠 센티미터, 높이 이십이 센티미터. 분재 전시회와 분갈이를 위해 꼭 필요한 도구입니다. 직접 사용해보니 하이스 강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하여 드립니다. 화대 또한 직접 만든 수작업품이라 공장에서 대량으로 만든 화대와는 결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아끼는 분재를 명품 화대에 준비해보세요.